일반적으로 사각턱 보톡스 주사로 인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볼 부분에 과도한 보톡스가 주입되면 얼굴의 균형이 깨지고 원하지 않는 근육이 마비되거나 인접한 근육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각 사람의 얼굴 구조와 근육 분포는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동일한 보톡스 주사량을 받더라도 개인 차이에 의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과도한 보톡스 주사를 피하고, 보톡스의 품질은 제조 공정과 품질 관리 체계에 따라 결정됩니다. 따라서 보톡스의 원산지가 아니라 해당 제품의 과 주로 중점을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장님, 저 월급 받아서 flex 하려고 하는데. 네.
Flex요? 어, 저 맛있는 거 사주시려고요?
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 이마 쪽에 주름도 생기고 모공도 너무 고민인데 보톡스를 맞으려고 하거든요.
어, 네. 음. 음.
근데 내성 때문에 이게 받아도 되나 싶어서.
음. 이마 주름이랑 모공 때문이라면 보톡스는 맞으셔도 되는데 내성에 대해서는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좋은 약도 과하면은 이제 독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 먼저 보톡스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보고 시술을 할지 결정을 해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알려주시는 건가요?
그럼요. 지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닥터에버스 의원 목동점 대표원장 안성희입니다.
보톡스는 무엇인가요?
보톡스는 주름 개선과 관련된 미용 목적으로 사용되는 치료법으로 보툴리눔 톡신을 이용하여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는 것을 막아 근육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차단하여 주름을 개선합니다. 이는 근육의 움직임을 제한하여 주름의 형성을 줄이는 원리에 기반하며 안전하고 효과적인 결과를 제공합니다.
보톡스의 기능은 어떤 게 있나요?
보톡스는 근육 내의 신경과 근육의 연결을 차단하여 근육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막습니다. 이렇게 근육의 움직임이 일시적으로 차단되면 주름의 형성이 줄어들게 되고 특히 표정주름의 개선 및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주름 개선 외에도 보톡스는 다양한 의료적 용도로 사용될 수 있으며 편두통 치료, 과다한 땀 분비 감소, 이갈이, 근질환 치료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시술 시간도 비교적 짧은 편이고 바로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톡스 어떤 분들이 맞으면 더 좋은가요?
이마, 미간, 눈가, 눈밑, 콧등의 표정주름을 개선하고자 하는 분들, 턱 근육의 비대 또는 이갈이가 고민이신 분들, 처진 입꼬리가 컴플렉스이신 분들께 보톡스를 추천해드립니다.
또한 잔주름이나 모공이 고민이신 분들은 스킨보톡스를 통해 리프팅 효과 및 피부결 개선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겨울철이나 더운 날씨에도 과도하게 땀이 나는 경우 보톡스 주사를 통해 과다한 땀 분비를 줄일 수 있고, 승모근이나 종아리 근육의 비대가 고민이신 분들은 바디 보톡스를 통해 슬림한 라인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효과 볼 수 있는 보톡스 추천 부위 탑 쓰리는 어디가 있을까요?
가장 효과를 볼 수 있는 보톡스 추천 부위 탑 쓰리는 첫 번째로는 이마인데, 이마는 근육의 다양한 움직임으로 주름이 형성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톡스를 이용하여 이마의 근육을 일시적으로 마비시키면 이마 주름을 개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이마가 넓고 인상이 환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눈가인데, 눈가 주름은 눈 주위 근육의 활동으로 인해 형성되는 주름으로 웃을 때 많이 나타납니다. 특히 눈가는 보톡스 후 표정이 사나워 보인다, 어색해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톡스의 주입 방법에 따라서 웃을 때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주름이 형성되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자갈턱 보톡스인데, 다른 보톡스보다는 덜 알려져 있지만 효과는 최고인 자갈턱 보톡스를 추천해드립니다. 습관적으로 턱끝에 힘을 주거나 이야기를 할 때 턱끝이 울퉁불퉁해지면서 자갈처럼 턱에 주름이 잡히는 분들은 자갈턱 보톡스를 통해 주름이 잡히는 것을 예방해 주어 매끈한 턱끝 라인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턱끝 필러와도 함께 시술하여 필러가 잘 자리 잡는 것을 도와주고 필러 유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 추천드리고 있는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비추천 부위는 어디가 있을까요?
반면 보톡스 비추천 부위는 먼저 너무 깊은 주름일 경우에는 보톡스가 주름을 완화하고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지만 정적인 상태에서도 이미 깊은 주름이 형성된 경우에는 보톡스만으로는 충분한 효과를 얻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표정 변화를 원치 않는 부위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보톡스는 근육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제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표정의 일부분을 완전히 움직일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을 원치 않는다면 보톡스 주사 부위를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할 것입니다.
보톡스 주기는 어떻게 될까요?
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 보톡스는 외부 독소 물질이 들어가서 작용하는 것으로 보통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지속을 합니다. 그러나 큰 근육인 턱이나 승모근, 종아리 근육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에 한 번 맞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에는 개인의 반응 및 주름의 형성 정도에 따라 주사 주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몇 번의 보톡스 치료 후 주름 개선이 일어난 후에는 주기를 더 길게 조절할 수 있을 수 있으나 근육의 움직임이 다시 주름을 형성할 때까지 일정한 간격으로 유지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사각 보톡스 맞으면 볼처짐이 생긴다는데 이게 진짠가요?
일반적으로 사각턱 보톡스 주사로 인해 볼처짐이 발생하는 것은 드물지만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볼 부분에 과도한 보톡스가 주입되면 얼굴의 균형이 깨지고 원하지 않는 근육이 마비되거나 인접한 근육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각 사람의 얼굴 구조와 근육 분포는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동일한 보톡스 주사량을 받더라도 개인 차이에 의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과도한 보톡스 주사를 피하고 치료를 받기 전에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보톡스 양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톡스 수입산과 국내산 중 어떤 게 더 좋은가요?
보톡스의 품질은 제조 공정과 품질 관리 체계에 따라 결정됩니다. 따라서 보톡스의 원산지가 아니라 해당 제품의 품질과 안전성에 주로 중점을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내산 보톡스는 국내에서 생산되어 국내 보건당국의 감독과 규제를 받으므로 안정성이 보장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운송 및 유통 비용이 절감되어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이에 가성비 시술을 원하시는 분들은 국내산 보톡스를 추천드립니다. 수입산 보톡스는 다양한 원산지와 제조사로부터 제품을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에게 다양한 옵션을 제공할 수 있으며 무엇보다 국제적인 품질 기준을 준수하며 품질이 보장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보톡스 맞으면 내성이 왜 생기는 건가요?
우선 보톡스 시술은 환자분이 말씀해 주시는 보톡스 시술에 대한 경험을 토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느 정도의 시술을 언제 받았는지, 어느 정도의 용량을 사용하였는지에 대해서는 의사는 환자가 제공하는 정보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보톡스 시술이 무분별하게 이루어지면서 내성의 발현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보톡스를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일부 환자는 보톡스에 대한 항체를 형성할 수 있고, 이 항체가 보톡스와 결합하여 보톡스의 작용을 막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보톡스의 효과가 줄어들거나 사라질 수 있습니다. 내성이 생기더라도 휴식기를 갖거나 다른 화학 구조를 가진 제품으로 변경하면 효과가 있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평생 보톡스의 효과를 못 볼 수 있는 부작용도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따라서 보톡스를 맞는 주기와 용량을 꼭 지켜줄 것을 권장드립니다.
보톡스와 병행하면 좋은 시술에 무엇이 있을까요?
보톡스와 함께 병행할 수 있는 여러 시술 중 필러 또는 콜라겐 주사를 추천합니다.
필러나 콜라겐 주사와 보톡스를 병행한다면 볼륨이 차오르면서 주름이 펴지는 효과가 더 극대화되기 때문에 더 건강한 아름다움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